351쪽 내상발열 갑니다. 내상발열은 반대말은 뭐요? 감염발열이지. 감염 아닌 건 내상발열입니다. 그렇게 된 건데요. 급성발병 아니고 대부분 체온이 내가 느끼는데 실제로 많이 높진 않다고. 양방으로 보면 기능성 저열, 영어로는 Functional Low Grade Fever, 기능성 미열 그래요. 원인 불명의 저등급 발열인데 감염이나 질환 없어도 36.7도에서 38.6도 사이가 지속되는 거. 38.6도까지도 갑니다. 원인은 그래도 추정하면 스트레스, 만성질환, 면역력 저하, 약물 부작용, 기능성 저열. 오늘 이 내상발열의 키워드입니다. 그 다음에 종류는 암이고요. 혈액병은 백혈병 정도 말하면 되고, 결체 조직은 류마티스 생각하면 돼요. 혈액병에 호중구 감소 이런 것도 생각한다고. 내분비 질환은 뭐예요? 갑상선 열이죠. 또는 부분적으로 만성 감염성 질병도. 네? 만성 감염은 이거에 내상발열에 포함한다고. 그 다음에 근데 만성 감염이라고 하는 것도 유강장기 염증을 말하는 거죠. 실질장기 염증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모사, 어떤 일부의 원인 불명의 발열, 이게 포함된다고요. 그 내상발열이란 말이 나중에 생긴 말이에요. 그런 말이에요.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 진단 353쪽이요. 두 번째 줄 보면 으실으실 떨리지 않아. 또는 으실으실 떨려도 겁냉, 추워도 옷 입으면 괜찮아져. 그 피곤함이 있고 땀도 좀 나고. 에이, 감기 때는 그러면 옷 입으면 따뜻해지는데요. 그거 말고 독감 때 39도 가는데 으실으실 떨리는데 옷 입으면 따뜻해져요? 오, 그거 느껴봤지? 아, 물론 뜨거운 방에 막 지져버리는 거 말고, 오, 그걸 말하는 거예요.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건 양방에서도 다 그대로 쓰는 겁니다. 근데 3번에 보면 외감, 수감, 외사가 없이 생긴 두신 동통, 비색, 유체, 맥부등증. 이건 뭐예요? 자기가 약해서 알아서 감기 걸리는 거는 내상발열에 포함된다고. 그 말입니다. 자, 감별진단 보면 이 표 볼게요. 표. 외감발열은 했고 했는데 금방 다 했다. 통과.
354쪽 음허 발열. 오후에 열 뜨고 열 자다 뜨고, 이건 갱년기열이거나 갑상선도요 이렇게 오는 경우 종종 있어요. 덜 심하게. 이때 별갑도 천약의 별갑, 청호, 지골피 이런 거 줍니다. 호황련. 그 다음에 혈허 발열. 이거는 그 발열이 되는데 뭐 조금 열나고 피곤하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이런 데잖아요. 그러니까 기능성 저열 아까 했잖아요. 기능성 미열에서 스트레스나 그래갖고 정신에너지가 고갈된 거, 이게 조금 더 가까워요. 그 다음에 기허발열은 기능성 미열에서 면역력이 떨어져 갖고 호중구 감소 어떻고 어떤 거에 그래갖고 조금만 어쩌면 감기가 이후 감모, 마지막 줄에 늘 감기 쉽게 걸리는 거, 이럴 때 나는 열은 내상발열에 친다고 해. 처음으로 돌아가서 체허 감모에 감기가 자주 걸려 있었어요. 기허 감모. 그때는 오한발열이 조금 있다고. 근데 늘 감기가 자주 걸린다고. 근데 자주 걸리는 사람은 당신 탓이라고. 체허 감모. 그 다음에 양허 발열은 그 80세가 돼갖고 부신 기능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체온이 떨어져갖고 9월 달부터 내복은 입는데 또 열은 느껴져요. 그러니까 이게 보일러가 두 번 고장 나갖고 열만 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추운데 열 나는 사람이 있다고, 그거 말하는 거예요. 부신 피로 때. 그때는 진짜로 그 열이 나도 부자를 줘야 돼요. 잘 들어. 우리만 있는 개념입니다. 백수 사태가 뭐냐면 하수 사태, 백하수 사태 알지? 이엽우피소 했던 그 몇 년 전 사건이 양방 가정의학과에서 <clears throat> 부신피로에는 백하수입니다 했더니 그 기능성 건강식품 만드는 뭐 SK부터 해갖고 전부 갖다 막 갖다 만들어버렸다고. 물량이 딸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엽우피소라는 그 가짜품을 갖다까지 쓰게 됐다고. 그게 양방 선생님들이 말을 해갖고 제약에서 만들면서 확 줄어버린 거라고. 그거에 백하수의 취지가 양허발열이에요. 기울발열은 스트레스에 의해서 나는 거 금방 알겠죠. 담습 울열은 그래도 한 가지 생각해낸다면, 봐봐요. 열이 났는데 오후에 심해요. 이 심내, 가슴 쪽에서 번열이 나, 열이 좀 있어요. 근데 소화도 안 되고 위가 답답해요. 음식 맛, 밥맛도 떨어져요. 근데 갈증은 나는데 뭐 물을 찾지는 않아요. 위 문제인지는 알겠잖아요. 미식거리고 대변 설사 끼거나 뭐 한 시원치 않아.
이 열이 난단 말이죠. 소화도 안 되면서. 굳이 찾아낸 건데, 아니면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역류성 식도염에서 열이 나. 이게 확 그냥 막 너보다 더 심하게 막 위산이 확 올라와 버리면 열감이 확 느껴진다니까. 그러니까 채낀지 뭔지 이렇게 하면서 여기 막 화닥화닥 하면서 열이 날 수도 있거든. 그거가 당연히 우리 말하는 담수 물열인데 굳이 또 하나 누가 찾아냈어요. 백혈병에 정상 혈구가 떨어지잖아. 그럼 면역력이 떨어져갖고 열이 나고 감염이 돼갖고 잦은 피로감, 체중 감소, 소화불량, 조기 포만감이 있대. 이럴 수 있다고. 백혈병은요, 생각보다 중의학에서는 적극적으로 치료해요. 실제 치료 효과가 있으니까. 혈압관리는 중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356쪽 명의 허만에 보면 광모씨 여자 40세인데요. 3년째 전부터 오후에 미열이 있어요. 저소는 미열입니다. 체온이 38.8도까지 가요. 야간에는 근데 양 다리에 마비감이 들어요. 정신기운도 좀 약해지고요. 양방에서는 원인을 못 찾겠대요. 오래 치료해도 안 나서요. 그래서 음허 간황 현상이 있어서 도기환이라는 처방을 줘요. 도기환은 뭐냐면 숙지황, 산약, 산수유에다가 복령목단, 비택사, 오미자 들어간 거예요. 그냥 우리 신기환 비슷한 겁니다. 근데 숙지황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처방이에요. 거기다가 시작계라는 말은 시호 작약 계지를 합쳐졌다고. 이거 보면 근데 그렇게 해놓고 도기환은 숙지황인데 여기다 생지황을 줘요. 생지황을. 그러니까 도기환이라고 하는 것도 그냥 하는 얘기고 생지황을 주고 싶었던 거야. 음허 간황이 보였대요. 그래갖고 그 7일분 줬어. 그때 열이 떨어졌지. 그래서 십며칠분 더 줬어. 그래갖고 나섰는데 안 보면 이거는 오후에 저열이 있고 야간에 퇴마, 다리 마비된 거는 진음이 훼손된 여성이다. 그러니까 갱년기 때 다리가 마비가 오잖아. 그렇게 본 거죠. 그리고 육미지황환 기초에다가 오미자가를 쓴 도기환을 썼다. 이렇게 해서 보험을 하면서 기체를 같이 치료했다. 끝.